1995년도에 타임지에 특집이 실렸습니다. IQ 시대가 지나가고 EQ 시대가 도래했다. 시대 정신이 이성을 강조하던 시대에서 감성을 강조하는 시대로 바뀌었다. 그 이후에 핵심 코드가 뭐냐 하면은 재미입니다. 재미. 모든 게 재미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대통령 눈물 한번 잘 흘리면 대통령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시대 정신이 바뀌었다. 연애도 재미있어야 되고 결혼 생활도 재미있어야 되고 직장 생활도 재미있어야 되고, 그것이 뭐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신앙생활도 재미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목회생활이라는 이 모든 게 다 재미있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신앙생활을 경주에 비유했습니다. 근데 이 경주라는 것이 군대 생활 같이 일정한 시간이 정해졌다든가 아니면 학교 생활 같이 뭐 또 일정한 기간이 정해지면 해볼 만한데, 이거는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한평생 달려가야 하는 장거리 경주예요. 그래서 쉬운 게 아니에요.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에게 쓰라린 눈물을 요구할 때도 있고 충성을 요구할 때도 있고 끝까지 달려가야 돼요. 왜 그래요? 이 신앙 경주를 마치고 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있기 때문에, 빛나는 면류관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달려야 되는 것이고, 또 달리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달리는 모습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이왕이면은 행복하게, 이왕이면은 기쁘게, 이왕이면은 감사하면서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우리 뛰는 모습이 중요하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기되 하나님이 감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감격하실까? 내가 어떻게 섬겨야 하나님이 감동하실까? 내가 어떻게 섬겨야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내가 어떻게 섬겨야 하나님이 하늘나라에 앉아 계시지 못하고 스데반 때처럼 벌떡 일어나실까 하는 그런 감격 속에 아름다움으로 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성공을 하려면은 공통점이 뭐냐면 긍정적으로 행동할 줄 알아야 된다. 부정적인 사람들에게는 아니다. 이게. 성공하는 사람은 안 되는 게 없다라 하면 된다라고 하고 하면 좋다고 하고 그렇게 해서 성공하게 되더라. 여러분의 교회는 구호를 하니까요, 선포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안 될 수가 없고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신앙에 경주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감격할 수 있는 경주 어떻게 해야 될까? 이 경주에서 우리가 다 낙오자가 되지 아니하고 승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버려야 할 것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다시 말해 믿음에 경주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무거운 것을 벗어버려야 된다. 무거운 짐지고 경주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달릴 때는 몸이 가볍게 옷을 입잖아요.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반드시 죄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이 많다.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어떤 사람은 텔레비전 그거 봐야 되고 연속극 봐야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신문이라는 게 뭐 적당히 보면 되는데 다 읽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골프, 뭐 골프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골프 치는 분들은 골프, 저는 골프를 칠 줄 모릅니다. 그런데 이 골프를 못 치니까 꼭 촌놈같이 보이더라고요. 이게 다 골프 채 들고 오는 거예요. 미국 올 때 사람들이. 근데 골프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골프가 골프를 칠 때 쳐야지. 아, 주일날 골프 치러 가면서 무슨 푸른 초원, 푸른 교회 간다, 잔디 교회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여러분 이 장기 바둑도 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 됐는데 아다리 그래. 요새 저 바둑 그래. 그렇게 너무 빠지면 안 된다. 어디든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등산 마찬가지잖아요. 등산도 우리가 몸의 건강에도 좋고 다 좋지만 문제는 신앙생활에 방해되면 안 된다. 어떤 집사님이 주일날 날씨 좋으면 등산 가고 비 오면 교회 가고, 근데 날씨가 좋으니까 등산 가요. 등산 가서 한참 가다가 놀다가 야호하고 밤에 내려오는데 아예 헛디딘 거예요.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데 그 순간적으로 생각하기를, 아하, 내가 집사인데 주일 빼먹고 이 등산 오더니만 드디어 벌을 받아 죽는구나 하는 순간에 가슴에 뭐가 턱 맞춰서 그래서 딱 잡고 보니까 절벽 가운데 나온 소나무 뿌린 거예요. 그걸 딱 잡고 소리 소리 지르는 거예요. 날 살려줘, 사람 살려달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그 산중에 메아리만 들리지 뭔 소리가 들려요. 근데 갑자기 이 집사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 집사가 얼마나 놀랐겠어요. 예, 이 집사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누굽니까? 아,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 집사가 하나님이 교회만 계신 줄 알았는데 첩첩산중에 절벽 가운데도 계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그래, 그럼 이 집사 내가 너에게 한번 물어보겠다. 너는 정말 내가 너를 구원해 줄 줄로, 구해 줄 줄로 믿느냐? 아, 그래도 명색이 집사인데 제가 안 믿으면 누가 믿습니까? 믿습니다. 그래, 그러면 너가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예, 하겠습니다. 너 잡은 손을 놓아라. 이런. 아니, 순간적으로 생각하니까 이거 놓았다가 하나님이 만에 안에 실수한 날에는 자기는 박살나 죽을 것 같고, 그러니까 놓으려고 하다가 이건 안 됩니다. 거기 하나님 말고 다른 사람 없습니까? 그리고 깨어나 보니까 꿈이더라. 그래서 그 밤에 너무 이상해서 성경을 펴서 읽으니까 오늘 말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 이후에 이 집사님은 주일날 등산 안 가고 예수 잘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에게나 이 무거운 짐이 있어요. 무거운 거, 얽매이기 쉬운 거 있어요. 어떤 사람 탐욕, 욕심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아들을 데리고 부부가 우리 비치가를 가서 수영을 하는데 이 아들이 자꾸 깊은 데 들어가니까 야, 들어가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그러니까 이 아들이 하는 말이, 아니 엄마는 아빠는 나보다 더 깊이 들어가는데 왜 그냥 두고 나한테 자꾸 이러냐. 야, 아빠는 생명보험이 들어있다. 너는 생명. 여러분, 탐욕, 탐심, 교만, 남을 미워하는 거, 의심하는 거, 게으름, 나태, 시기, 질투.
어떤 분들은 인터넷, 여러분 요즘 제가 인터넷 이거 저는 보면서 저는 할 줄은 몰라요. 일부러 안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거기 시간 다 뺏기는 거예요. 그거 들다 보면. 간음증, 변태, 권민중이라는 여자 배우가 옷 한 번 벗고 그 당시에 70억을 벌었다니까. 난 그래서 우리 교인들한테 여기도 안 벗어서 그렇지 벗으면 70억 벌 사람 많다 이래. 누가 보겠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만 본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도 그런데 사이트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위험한 거예요. 목사님들이 인터넷 아이폰 없으면 꼼짝도 못해요. 그거 가지고만 세월 보내는 거예요 다. 여러분 영감이라는 거, inspiration, 영역이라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생기는 거지 그런 거 두드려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닌 거예요. 술, 담배, 노래방. 어떤 사람은 노래방에 가서 아가씨를 불렀더니만 재수씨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따라가는 게 오늘날 예수 믿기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모르요. 신앙생활에 방해되는 거 결코 가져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예요. 이것이 아니다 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운동도 지나치면 그건 신앙에 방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하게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방해된다, 신앙생활에 이게 조금 더 도움이 안 된다 하면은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참아라 그래요. 오늘 말씀에 인내 가지라 그 말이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힘들다고 주저앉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어도 끈기 가지고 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개구리 두 마리가 큰 우유통에 빠졌는데 한 마리는 우유통에서 몇 번 점프해 보니까 미끌미끌 하니까 끝났다, 죽었다. 실망하고 낙심하는 순간에 죽어버린 거예요. 근데 한 마리는 아니다, 나는 살아야지. 그래 밤새도록 미끄러져도 또 뛰고 미끄러져도 또 뛰고 미끄러 이렇게 휘젓는 동안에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면서 그 우유가 버터가 돼서 탁 딛고 밖으로 나와 살았다. 그런 이야기. 여러분 이건 인내가 주는 이야기. 인내가 참아야 되는. 예수 믿는 사람 참아야 돼. 쉽게 화내지 말아야 돼요. 이 사자는 25년밖에 못 산다 그래요. 왜? 화를 벌컥벌컥 잘 내니까. 이 아드레날린 주머니가 커서 금방금방 화내고 이러니까 빨리 죽네. 근데 악어는, 여러분 태국에 가보면 악어가 많잖아요. 악어는 어지간해도 악어는 화를 안 내. 눈만 한번 껌뻑하면 그만이야. 그러니까 오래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참는 사람 대단한 거예요. 제가 23년 전에 저희 교회 개척할 때 장로님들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 다 많았어. 내보다 나이가 많아서.
근데 어느 날 강의하다 내가 성경을 보다 생각했어요. 바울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래. 내가 이 장로님들한테 뭐를 본받으라고 할까 이러다가 제가 하나 발견했어요. 참는 거 내한테 본받으라. 저는 부목 생활을 10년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지간하면 제가 그래서 항상 웃으면서 얘기해. 내가 배 나온 게 그냥 나온 게 아니다. 참다가 이래 나온 거다. 힘주고는 살쪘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여러분, 이거 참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참아야 돼, 사람은 이래. 그래 장로님들 보고 장로님 나 따라해요. 참으세요. 그 지금까지 큰 소리 안 해요. 내가 잘 참으니까. 참아야 돼요, 여러분. 절대 신앙생활 하다가 화내면 안 돼요. 제가 십수년 전에 이게 대전제일교회는 어디인지 뭐 대전제일교회 부흥회하고 KTX 타고 서울 올라갔는데, 올라갔는데 택시를 끊어줬는데 보니까 어떤 신사 양반이 자고 있는 거야, 내 자리에. 이게 그때 잘 아직도 이 서울이 익숙하지 않은 때니까 그냥 옆에 그래 이래 앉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면서도 찡찡한 거야. 이거 내 자리에 앉아야지, 내 넘버에. 이게 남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가니 이게, 에? 이게 좀 말이 안 되네. 서울역 이 용산 가까이 가는데 이 사람 이제 삐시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둘까 내릴까 이러다가 그래도 양복을 입고 있는 신사에서 아이고 선생님 그 자리가 내 자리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화를 뻘컥 내는 거예요. 자기는 대전에 내렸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안 깨웠냐는 거예요. 나보고. 그래 한번 혼난 적이 있는 거예요. 사람 안 깨워가지고 혼난 적이 있는 거예요. 내 자리에. 여러분, 사람이 참아도 그 참으니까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에? 그렇지만은 우리가 늘 참아야 돼요. 이거는 참는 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웃음도 주셨지만 울음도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길에는 기쁨만 있는 게 아니고 슬픔도 있고 행복만 있는 것이 아니고 불행도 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셨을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아픔을 주시고 고난을 주시고 눈물을 주셨을까? 그토록 쓰라린 시련을 왜 나에게 주셨을까? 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더 큰 복을 주시려고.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때로는 내 삶에 어떤 것을 건드려서 넘어뜨릴 때가 있어요. 상상 이해를 못할 때는 때로는 고통을 주시고 쓰라린 아픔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도 그것은 더 나은 축복을 나에게 주시려고 합니다.
아멘.
그것은 분명한 해답인 것입니다.
아멘.
캘리포니아 주 옆에 가면 애리조나 주가 있는데 거기 가면 고무나무 재배가 유명해요. 그 고무나무를 제가 고무 재배할 때 보니까 칼로 그 나무를 중간을 쫙 찢어 놓더라고. 이게 보니까. 그래서 거기서 고무를 빼내더라고요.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바로 가게 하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더 윤택하기 위해서, 더 나를 기름지게 하고 더 아름답게 더 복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찢어 놓으실 때가 있는 거예요.
찢어지는 순간은 너무 아픈 거지요. 시련은 짧아도 아프잖아요. 내 마음을 찢어놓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피눈물 날 때가 있다는. 그래도 그때도 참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꼭 사람이 다 넉넉해야 좋은 게 아니에요. 약간 모자라는 게 좋을 때도 너무 많은 거예요. 사람이 골골거리는 사람이 오래 살아요. 아, 나는 70대였는데 50대 건강이다, 이런 사람이 턱 자빠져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보면 조금 모자라서 항상 주의하고 조심하고 겸손하고 이런 것이 복이에요. 여러분, 세계적인 창조과학자 애플사의 CEO 스티브 잡스가 그런 말 했잖아. Stay hungry란 말이에요. 항상 배고파라, 굶주려라. 아, 그 돈 많은 사람이 뭔 그런 소리 하겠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은 굶주릴 때 복이 있다는 거예요. 굶주려. 인생은 모자랄 때가 좋을 때라 이거예요. 제가 서울에 어느 교회 집회 왔는데 방을, 여기도 좋은 방 잡아줬습니다. 아주 스위트룸 방 3개짜리 방에 잡아준 거예요. 목사님 여기서 푹 쉬고 가시라. 좋은 호텔에. 근데 그날 저녁에 제가 한 잠도 못 잤어. 왜? 여 방에 가 좀 누워보고 저 방에 가 좀 누워보고 이 세 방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다가, 여러분, 사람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에게. 그냥 방 하나 잡아줬으면 잠 잘 잘 텐데 3개짜리 주니까 잠을 못 잔 거예요. 리빙룸에 와도 앉아도 보고 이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기질이 다 있어요. 그런데 그 성공을 위해서는 시련과 고난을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아픔이 있어 힘든 일이 있어도 참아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아파도 물러서면 안 되는 거예요. 포기하고 눈을 감아버리고 될 대로 되라고 해버리면 안 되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편으로 얼굴을 돌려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되면 이루리라 그 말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 속에 안 끼는 자라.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달리다 보면 우리를 유혹하게 만드는 거, 피곤하게 만드는 거, 이런 게 얼마나 많아요. 그래도 그런 거 개의치 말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 보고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믿음의 경주의 목표가 누구냐? 예수님이라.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경주자에게 목표가 중요하죠. 무엇을 보고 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러므로 믿음의 경주는 항상 우리가 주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 바라보고 달리면 안 돼. 세상 환경 바라보고 달리면 안 돼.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세상 사람이고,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세상의 환경 아닙니까? 베드로가 세상 물결 바라볼 때 넘어졌다, 물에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입니까? 아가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술람미 여인이 어느 날 이 솔로몬이 찾아오잖아요. 밤에 솔로몬이 와니 방에 불이 꺼졌어요. 잠이 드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이. 그러나 솔로몬이 노크를 하는 거예요. 문 열어달라고, 문 열어달라고, 내가 왔다고, 내가 들어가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술람미 여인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옷 벗고 잔단 말이죠. 지금 문 일어나서 옷 입고 불 켜고 문 이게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은 거예요. 근데 순간적으로 스쳐가는데 아하, 이거 내 사랑하는 남자구나 생각하고 일어나가지고 옷 입고 문을 열어주니까 이미 떠나버린 거예요. 그때 술람미 여인이 막 달려가잖아요. 예루살렘까지 가면서 이런 이런 남자 못 봤냐 이런. 그러니까 자기 남자를 찾으니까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그런 이야기야. 당신이 찾는 남자는 어떤 남자야? 예, 내가 찾는 남자는 분명히 이 세상의 남자와 다릅니다. 5장 11절에 가면 그는 희다, 죄가 없는 분이다. 그는 붉다, 십자가에 보혈이 있는 분이다. 그는 뛰어나다, 능력이 있는 분이다. 술람미 여인이 예수님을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기회 왔을 때 시련과 고난도 함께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과 시련을 각오하고 힘들고 어렵다고 뒤로 물러서면 안 되는 것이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달려가야 됩니다. 스티브 코비가 쓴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라는 습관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시간 관리보다 중요한 게 방향 관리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바쁘게 살아요. 바쁘게 사는 거 좋지만은 여러분 어디를 보고 바빠야 되나 분명히 해야 되는 거예요. 목적을 정하고 어느 방향으로 뛰어가고 있느냐, 도대체 지금 내가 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 무엇을 하는데 그것이 도대체 뭐 때문에 그걸 하냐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예수님 바라보지 아니할 때 우리에게 시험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 바라보지 아니할 때 우리의 마음이 삐딱해질 수가 있고, 예수님 바라보지 아니할 때 우리의 마음이 섭섭해질 수 있는 거예요. 몽골 사람들의 눈은 시력이 좋다 그러잖아요. 평균 시력이 2.9라고 하니까 눈이 좋은 사람 7.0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눈이 평균이 좋은 사람이 2.5라 그래요. 그런데 7.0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어지간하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왜 그럴까? 이유는 간단해요. 몽골은 어디를 가나 평원 지역입니다. 고개만 들면 언제나 지평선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력 강화 운동에 지평선을 바라보면서 시력 강화 운동이 일어나면서 그들의 눈이 좋아졌다. 여러분, 그들이 뭐 책을 읽습니까? 텔레비전을 봅니까? 무슨 휘황찬란한 불빛이 있습니까? 없어요. 늘 지평선 바라보면서 시력 강화 운동을 하니까 눈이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평선 바라보기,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기. 사람은 쳐다보는 거 잘 쳐다봐야 돼요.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나를 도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속에 내 인생의 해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죄 지을 수 없어요. 그 예수님 바라보면 미워하고 증오할 수 없단 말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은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여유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가끔 미국에 35년 살았으니까 습관이 이렇게 백화점 같은 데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백화점 문을 열어줬는데, 이 양반들이 내가 뭐 백화점 문 열어주는 사람인 줄 알고 계속 기어 들어가면 나는 한참 보니까 나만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요, 못됐어요. 응? 좀 이래 사람들이 여유를 안 보여주는 거예요. 여유를 안 보여요. 자기만 생각해요. 독일에 가면은 자동차가 사고가 나면은 우리는 폐차를 시키는데 독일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놓는 거예요. 도로변에다가 사고 난 자동차를 갖다가 디스플레이를 해놓는 거예요. 왜? 너 이거 봐라, 달리다가 너 이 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놨어요. 바라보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바라보면 우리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바라보면 어떤 싸움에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예수님 바라보면 우리는 달라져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눈이 세상을 너무 많이 봐요. 예수님 놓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개구리 눈동자는 항상 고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 한 마리 잡을 때 놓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오늘날 세상에 좋은 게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많이 쳐다보는 거예요. 덜 봐도 되는데, 덜 봐도 되는데 그거 다 보고 세상 사람들 흉내 다 내고 이러다 보니까 주님이 희미하게 보여요. 주님이 희미해. 성 프란시스는 우리는 우리의 육신을 가지켜서 고집장이 당나귀라 그래 표현해요. 육신이 얼마나 게으르고 나태하고 세상 것 좋아하고, 그래서 성 프란시스는 주인의 뜻대로 살도록 길들이라 그렇게 해요. 어떻게 길들이냐? 유혹을 이길 거룩한 능력은 원칙이 분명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만이 우리에게 거룩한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 보지 아니하고 이것저것 다 섞어 놓으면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자유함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나에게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여러분 만사가 형통하는 거예요. 왜 신경질 난다 그러고, 왜 스트레스 쌓인다 그러고, 왜 노이로제가 나온다. 주님 바라보지 않으니까.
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 힘들어요? 주님 바라보지 않으니까. 여러분, 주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만이 우리의 표대인 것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질병 인해서 괴로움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남 모르는 아픔과 눈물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고독과 외로움과 싸우는 분들이 있습니까? 남에게 모욕받고 견딜 수 없어 고통 겪는 분이 있습니까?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는 경건의 시간 아닙니까? 절대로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멸시천대 받으며 십자가 고통을 이겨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인내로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세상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세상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남편이 바람을 피우면 뭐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이래요. 남편 바람, 교우들 중에도 보면 막 울고 눈물 콧물을 흘려요. 여러분, 남편 바람 피울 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기도하면 안 돼. 남편 바람 피울 때는 입술 진하게 바르고 머리 후카시하고 멋내야 되는 거예요. 평소에 기도하라는 말이 평소에 그런 거 할 때, 여러분 바람 피울 때에 기도하면 늦단 말이죠. 미리 하라는 거예요. 미리. 그때는 화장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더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기도하면은. 웃는 사람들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미리미리 하세요. 미리미리. 내 생활이 편안할 때 기도 더 많이 하시고, 내 생활이 좋을 때 주님 더 찾으시고. <clears throat> 할렐루야.
아멘.
제가 몇 년 전에 경마대회 하는 거 봤어요. 경마대회 보니까 말이 8마리, 뭐 12마리 나온대 달려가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결승점에 가서 휙 들어가는데 어떤 놈이 1등 들어가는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슬로우 모션으로 <clears throat> 이걸 이렇게 판독을 하는데 제가 보니까 확 달리다 마지막에 와서 평 하고 요 주둥이 한 번 더 내미는 놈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딱 1등이더라고요. 내가 그거 보면서 진리를 주님을 향해서 달려갈 때 입 한 번 더 내밀고 달리면 되는구나. 이게 더 빨리 가야지, 더 빨리 주님을 향해서 더 빨리 가야지. 너무 세상 것 때문에 이것저것 살피고 이러다 보면 자꾸 더디니까 내가 주님을 향해서 가야지. 누가 나를 힘들게 해도, 누가 나를 어렵게 해도 주둥이 한 번 더 내밀고 가자. 그냥 가자. 그러면 되는구나. 여러분, 벗어버려야 할 것을 벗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각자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러나 나는 알고 있어요. 이것이 내 약점이다. 이것이 내 단점이다. 그러면 과감하게 벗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잘 참으시고 오직 우리가 달려갈 목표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시고 이 세상과 성별되게 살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못나서 이 세상 것들을 너무 많이 잡고 부족하게 달릴 때가 많은데 이 시간도 다시 한번 벗어버릴 것을 과감하게 벗어버리는 자 되게 하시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주신 길이라면 십자가라면 그것을 잘 부둥켜 안고 견딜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눈길 빼앗기는 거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인생의 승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